오빠들, 혜인아, 어제 개구리 중사 케로로 봤어? 아, 완전 재밌었잖아.
김유정, 조용히 좀 해. 이 오빠가 캐롤 만화책 보고 있는 거 안 보여?
어? 캐롤 만화책? 나랑 좀 같이.
아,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이래서 언니 아직 어려.
저리 가, 저리 가.
케로로보다 캐릭캐릭 체인지 토마님이 최고지.
뭐니 뭐니 해도 종결자는 코난이야. 그래, 이제 알겠어. 범인은 너, 신동은 너야!
어떻게 알았어?
아, 지금 누가 내 얘기하는 것 같은데? 급한데 어떻게 해. 그래서 잘했다는 거야? 아니요, 죄송합니다. 아, 지금 누가 내 얘기하는 것 같은데? 어? 토마, 너 무슨 소리 못 들었어?
혜인이라는 꼬마 아가씨가 오늘도 꿈속으로 놀러 오라고 하던데.
저거 뭐야?
이놈의 인기는 참.
토마는 너무 느끼해. 이 버랑별에선 나 케로로가 인기 짱이지.
얘들아, 얘들아. 그럼 우리 오늘은 쟤네들 불러볼까?
그래, 그래. 좋아.
그래.
완전 좋아.
좋아. 소환주문 시작! 짱이음!
현동!
우동!
이네!
쇼레!
왔어?
여기가 어디야?
정신 바짝 차려!
맞잖아. 이게 뭐야? 범인의 냄새가 나는 곳인데?
아, 오늘 이 토마 스타일 완전 다르네.
아니, 나 케로로하고 다 어디 갔어요? 코난하고 토마.
내가 바로 너의 왕자 토마야.
내 토마님 내놔요.
사실은 바로 우리가 만화 영화 속 주인공들의 목소리를 담당하는 성우들이란다. 안녕.
뭐 하는 거야?
공포의 신고식. 진짜 성우가 맞는지 확인하시오.
무슨 소리야, 우리가
MC의 질문에 성우가 답을 못하면 성우 쪽 풍선이 커지고 답을 하면 MC 쪽 풍선이 커진다.
뭐야?
과연 어느 쪽 풍선이 빨리 터질까?
호산 아저씨, 팀원들에게 지금 하고 싶은 말 없으세요?
아, 지금 아무 생각이 안 나니까요. 여기 풍선에 물 들어있는 거 아니죠? 예, 선배님들 꼭 맞춰주세요.
동우 오빠, 우리한테 하고 싶은 말 없어?
너네가 지금 나 뽑은 거야. 너네가 나 뽑았어. 뭐 무진장 어려운 문제로 팍팍 밀어붙여. 화이팅!
자, 일단 질문 전에 각자 본인이 맡은 캐릭터로 인사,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내 이름은 코난, 탐정이죠. 안녕하세요, 김선혜입니다.
버렁들 침략은 내 손 안에 있소이다.
난 나루토의 마이트카이 선생님이다. 청춘은 아름다운 것, 바로 그런 것!
아, 저도 해야 되는 거예요? 아, 아니요.
긴장했어, 긴장.
난
머리 저래가지고.
거기서 웃으면 제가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긴장하지 말라고 거기서 웃으면 어떻게 하냐고.
머리.
손발이 막 오그라들어 지금. 매치가 안 돼서 그래요.
내 발도, 내 손도 그래, 지금. 아니요. 난 밤의 왕자 토마야. 안녕하세요. 성우 이호산입니다.
동현이 오빠부터 질문 큐!
김선혜님.
네.
5초 만에 이호산 선생님이 맡았던 대표 캐릭터 5개씩 말해주세요.
네.
네,
시작!
아니, 뭐. 아니, 말도 안 듣고. 말은 들어야 될 거 아니야, 최소한. 말도 안 듣고.
캐릭터가 없어. 캐릭터가 없어.
아싸. 아, 그럼 호산 아저씨가 직접 말해주세요, 대표 캐릭터.
네.
먼저 얘기했던 캐릭캐릭 체인지에서 토마 했었고요.
네.
그거밖에 없어.
썬더 일레븐에서 염성화 했었고요.
그게 뭐야?
또 있어요?
그리고 그 명탐정 코난에서 경찰 1. 뭐 해적 1 이런 거 했어요. 예.
너무 반영이다.
여기서 양정아님께 질문 드립니다. 네. 화면에 정아 이모님께서 연기하셨던 캐릭터들이 무작위로 나올 텐데요. 네, 거기 화면에 맞게 연기해 주시면 바로바로
바로바로 연기를
네네.
시작!
나는 개구리 중사 케로로! 짠!
선배님.
사이 여기다 도 아닌데?
뭐야? 아니, 다 들어보지도 않고.
아, 안녕하세요. 부산댁. 양심정입니다. 아하, 아하, 아하.
도은아.
아, 보고 싶어라, 내 친구들. 뒷동이, 똘리.
도은아.
어떻게 썼지? 어떡해. 호산아, 미안. 미안, 미안.
그럼 저기 우비.
우비소년.
꽃님아! 꽃님아, 나 녹화 왔다. 짠, 브이.
저희도 케로로 목소리 할 수 있을까요? 한번.
할 수 있어요. 해보세요. 예쁜 목소리보다는.
케로.
깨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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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로.
그거 너잖아.
너랑 뭐가 달라?
오, 잘한다, 잘한다.
변성이 왔나봐요.
이건 기로로인가?
성우도 한번.
저 목소리 굵어서 안 돼.
기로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변성기의 서러움.
버렁별 침략 꼭 이루고 말겠다. 하나라! 해봐, 동호.
버렁별 아니.
던져, 던져, 던져.
너.
실패했어.
우리 팀이 지는 거야.
어머, 소리 나는데?
진짜 오! 동호 오빠 반박할 기회 드릴게요. 호산 아저씨한테.
이호산 삼촌, 그 진짜 성우라면 동물 소리도 가능할 것 같은데요.
동물 소리.
뭐 지금 화면에 나오는 동물들의 소리를 흉내내 주세요.
자, 그럼 시작! 우와! 다음.
뱀 소리를 어떻게 내, 뱀 소리를.
다음 그림도 한번 해주세요.
창피하다.
장난해. 장수하는 수가 어떻게 울어.
야, 저거 1년차 때 다 하는 거야.
놓으세요, 놓으세요.
장수하는 수 있잖아요.
제가 까마귀 전문가입니다.
완전.
안.
아니 여기 세트장에 까마귀가 들어왔네.
그러게요. 훨씬
동현이 오빠 장수하면서 소리를 잘 내요. 한번 보여주세요.
장수. 장수.
장난하는 거야, 지금.
장수. 장수. 자, 질문.
마지막입니다.
네. 성우가 되기 위해서는 총 3차에 걸쳐서 어려운 관문을 통과해 합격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시영준 아저씨께 질문. 김선혜 선생님이 성우 시험을 봤을 때 한 개인기는?
같이 안 들어왔는데 어떻게 알아?
하나, 둘, 셋!
내가 어떻게 같이 안 들어왔는데?
아니, 이런 거 진짜.
막나, 막나, 막나.
동우가 더 놀랬어.
성우 시험에서는 뭘 봐요? 뭐 어떤 거 준비해요?
어떤 걸 준비해야 되나, 성우.
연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대신에 외우지 않아도 되고 대본을 보면서 마이크 앞에서 마이크를 통해서 나오는 목소리가 어떤지 그리고 또 연기를 얼마나 잘 하는지 그런 시험을 보거든요.
자, 공포의 신고 통해 이분들이 진짜 성우란 걸 확인했습니다. 동오빠, 이제 알겠지?
그래. 이분들은 진짜 성우들 중에 최고야, 최고.
황금 편지를 찾아라.
누구야?
제한 시간 1분 내에 황금 편지를 찾으시오. 편지에는 질문이 있을 수도 벌칙이 있을 수도 있다. 질문을 가장 많이 찾는 사람에게는 상품이 주어진다.
목소리가 성우 같아요.
그러니까 네. 질문이 많이 적힌 황금 편지를 찾으면요, 저 자전거를 타게 돼요.
뭐?
샅샅이 뒤져서 1분 종료음이 울리면 여기 모이는 거예요. 알겠죠? 준비!
그러니까 내가 먼저 찾으면 되는 거 아니야? 오케이!
와, 찾았다!
오, 찾았다!
찾았다!
와! 오케이. 아싸! 오!
어디서 해야 되지?
빨리! 방해작전이다! 방해작전! 찾지 마! 안 돼! 찾지 마!
못 찾게, 못 찾게.
찾지 마!
못 찾게, 못 찾게.
내가 못 찾으니까! 이거 찾지 마! 전 두 개 찾았습니다.
두 개 찾았어요.
두 개.
저도 두 개요.
저는 한 개.